안녕하세요. 행복다육입니다. 화분 주문한 게 와서 언박싱 할게요. 이게 엑스플랜트 여기서 화분을 주문했는데 화분이 이쁘네요. 이쁜가요? 화분이 보세요. 이쁜가? 안에 보시고 다리도 예쁩니다. 보세요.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 크기를 12cm, 지름이 12cm, 1.5cm예요. 높이가 11.5cm, 지름이 12cm. 중분이거든요. 중분인데 이게 저기 다육이가 물반응도 좋고 다육이가 여기서 잘 큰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문을 한번 해봤어요. 엑스플랜트에다가 반값 가격이라고 그러네요. 반값. 하나. 요거 크기는 좀 전 거하고 똑같게 생겼고요. 꽃사지도 비슷해요. 비슷하고 다리는 조금 짧네요. 다리는 좀 짧고 지름이 같은 사이즈 같은데 한번 재볼게요. 요거도 12.3mm, 12cm면 맞겠어요? 12cm. 높이가 10cm. 높이가 10cm고요. 이것도 엄청 이쁩니다. 화분이 엄청 이뻐요. 엑스플랜트의 그 반값 가격에 화분 들어갔더니 예쁜 게 있어서 구매를 했어요. 여기 이제 식물 다육이가 요새 날씨가 추워서 주문을 했는데 날씨가 추워서 지금 못 오고 있어요. 그 이제 다육이가 오면은 여기다 이쁘게 심어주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 이거 두 개째고요.
요 화분은 모양이 약간 틀리게 생겼죠. 요 화분이 모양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으네요. 생긴 모양은 높이도 약간 높고 넓이도 약간 더 넓고 다리는 그냥 아주 길진 않고요. 다리도 모양이 괜찮네요. 꽃이 이쁘죠? 꽃이 이쁘고 모양이 이쁘네요. 모양이 이쁘네요. 네, 요 화분은 소분이에요. 소분인데 많이 귀엽네요. 작은 창 하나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예쁘죠? 다리도 귀엽고 모양도 예쁘고 꽃도 예쁘고 이쁘고 이쁘고 이쁘고. 이 화분이 통기성이 좋아서 다육이 물맞음도 좋고 그래서 다육이가 잘 된답니다. 그래서 주문을 한번 해봤거든요. 이쁩니다. 많이 이뻐요. 요 화분은 엄청 얕아요. 얕고 더 귀엽고 예쁘네요. 예쁘죠? 귀엽네요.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요 분은 중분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 중분보다 약간 적은 듯해요. 예쁘네요. 심으면 예쁘겠죠? 이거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도 11.5cm, 11.5cm예요. 그리고 높이는 8cm, 높이는 8cm. 이거는 꽃이 색상이 틀리네요. 귀엽네요, 꽃도. 많이 예쁩니다. 새 아이는 중분이고 또 새 아이는 중분보다 약간, 콩무는 아니고 중분보다 약간 사이즈 적은 소분이에요. 이 아이는 제가 하나를 꺼내 보았답니다. 봤는데 이 아이도 예쁜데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생김은 같은 것 같아요. 같은데 요게 좀 높고 요게 약간 더 적습니다. 이게 엑스플랜트에 유튜브 하는 님 이 주문한 거 보고 하도 예뻐서 제가 주문을 했는데요. 근데 주문을 하고 보니까 생각보다는 영상을 볼 때는 좀 커 보였는데 제가 센치를 잘 모르고 그냥 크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가지고 와 보니까 생각보다 약간 적은 느낌이 있네요. 그러면 또 적으면 적은 대로 그 화분에 맞게 이쁜 아이를 심으면 되겠습니다. 이쁘죠? 이렇게 해서 제가 6아이를 제가 주문해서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봤습니다. 6아이.
이렇게 6아이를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다육이가 도착하는 대로 제가 화분 분갈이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